아, 그러면은 카르띠띠 픽뚫 날 때까지 뽑기. <laughs> 노명함 선언. 크악! 무기도 픽뚫 날 때까지 뽑나요? 무기는 픽뚫 안 나잖아. 일단 무기부터 뽑자예요. 무기 0입니다. 패키지를 미리 다 결제해야겠다. 어차피 결제 다 할 것 같은데. <laughs>
연습 츠유님은 왜 카르띠띠 무기만 있나요?
크아, 연습하지 마. 목표는 풀돌입니다. 에헤. 왜요? 목표는 크게 잡으면 안 됩니까? <laughs> 슬슬 운 좋을 때가 됐어. 일단 무기뽑. 와! 예! 숙명에 맞서는 관 냐냐냐냐냐.
이 무기가 카르티시아 손에 들리는 일은 없었다고 하네요.
연습 츠유님 왜 카르띠띠 전용 무기를 양양한테 쥐어준 거예요?
뭔 소리야! 저주하는 거 봐. 자! 픽뚫이 나기 전까지 카르띠띠 뽑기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현재 0stack입니다. 먼저 10뽑. <laughs> 제발. 자, 60입니다. 60. 꽉 청 가려나 본데 70. 자, 80 가겠습니다. 픽뚫 안 나면 되니까. 목표 풀돌이니까. 자, 가자.
바람을 두른 관은
에헤.
드넓은 바다에 잠들었습니다.
명함 성공! 야!
당신이 이 검을 깨우신 건가요?
야냐냐냐냐. <laughs> 에헤. 전무주인 찾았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그러면 명함은 했고 1도를 가기 위한 결제. Let's go.
에휴, 외끼이들은 츠유도 낚이게 해주려고 픽뚫 나길 바랐던 건데 이걸 꾸득꾸득 먹네.
<laughs> 뭐? 자, 두 트럭 결제하겠습니다. 다시 그냥 10뽑부터 세자. 10.
참까치에 김츠유 가즈아 세돌.
20뽑. 왠지 다 꽉꽉일 것 같은 느낌? 70뽑. 오케이, 나왔다! 가자, 가자, 가자!
화서연구원에 설치해요.
와!
모든 만남에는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깜짝 놀랐어. 나 감심인 줄 알고. 감심이는 욕심을 버리고 내가 깜짝 놀랐다, 진짜. 휴, 휴, 휴. 자, 오! 1돌 성공! 진짜요? 와, 근데 나 진짜 진지하게 오늘 명함부터 안 될 생각해가지고 치수들한테 2돌까지만 가게 해달라고 싹싹 빌려고 코스프레 테이블, 협상 테이블까지도 미리 생각해왔는데 안 가도 되겠잖아! <laughs> 그걸 미리 말했어야지. <laughs> 일단 열어. 아니 왜?
코스테이블 돌리고 풀돌하죠.
지금은 왜야? 지금 좀 잘 나오고 있거든요. 죄송한데 저 지금 돌파 뭐 잘 되고 있는데 왜요? <laughs> 자, 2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레레. 오, 10호. 난 한 번 더 빨리. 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2돌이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카르띠띠, 카르띠띠.
본론만 말하지. 합리적인 요구라면 처리해주지.
깜짝아, 깜짝아. 카르티시아 왔냐? 왔냐? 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너! 어?
바람 바다에 잠들었습니다.
아니, 말이 돼요? 와!
당신이 이 검을 깨우신 건가요?
픽뚫 한다고 2돌 성공? 에? 이거 레알 풀돌까지 갈 수 있겠는디?
아니 나는 저능양 나왔다고 아니 나는 저능양 나왔다고.
아, 이건 내가 생각한 유튜브 각이랑 멀어지고 있는데 말이지.
근데 돌파 효율 3돌 다음은 무조건 풀돌인데.
<laughs> 풀돌까지 픽뚫 없이 가면은 유튜브 각이긴 해. 아, 이제 풀돌 아니면 재미없어?
풀돌하고도 계속 뽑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픽뚫 아니니까 가야 된다고? 미친 사람들인가 봐. 멈추기만 해봐라. 자, 여러분들 진정하십시오. 3돌 가보겠습니다. 40뽑. 와! 일찍 떴다. 과연 나 진짜 풀돌 갈 수 있나?
오늘 광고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축하드리는데 재미없다고 하면 안 되겠죠?
제가 협상 테이블로 뭘 들고 왔었었냐면요. <laughs> 내 계획 알려줄게. 나는 진짜 명함에서부터 픽뚫 날 걸 생각했었어. 그래가지고 <laughs> 명함에서 픽뚫 나면 1번 싹싹 빌기. <laughs> 그 다음에 싹싹 빌고 나서 2돌까지도 못 가면은 카르티시아 코스프레 한다 하고 갈라 했거든? 난 협태로 2돌까지로 합의 보려고 한 거였었어요. <laughs> 그러면은 픽뚫 없이 풀돌 가면 카르띠띠 하겠습니다. <laughs> 빵 버전? 그거는 이제 물리적인 이유로 쉽지 않음. <laughs> 다시 10뽑 가겠습니다. 10뽑. 아, 이 말에서 픽뚫 난다고? 오늘 좀 빨리빨리 나오기도 했어.
카르띠띠 그냥 해주시면 안 되나요?
헤이 헤이 40뽑.
근데 거의 픽뚫 소환술 느낌이긴 함.
아. <laughs>
여기서 안 주면 명조 너넨 망하는 거야.
자, 70뽑. 이 가챠가 끝나면 꼭 치수들한테.
이 꽃을 받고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네요. 에라이.
벨리나련 눈치 챙겨라. Flag 느낌 엄청나더니.
픽뚫이 안 나면 치수들에게 카르티시아 코스를 하려고 했는데.
진짜 4돌도 5돌도 아니고 3돌에서 flag 쌓는 심보 보소.
그냥 카르티시아 코스프레 한다고 말하세요. 그냥 카르티시아 코스프레 한다고 말하세요.
야, 이거 민심 어떡할 거야, 이거?
그냥 카르티시아 코스프레 한다고.
오, 츠유는 치수 민심안정용으로 카르띠띠 코스를 실행하라.
아, 카르티시아는 3돌이 풀돌이에요. 카르티시아는 3돌이 풀돌이에요.
아직 지성이 남아있을 때 카르띠띠가 되어 보시오. 이건 경고야.
아니 근데 진짜 이 민심을 감당할 수가 없네. 이렇게까지 민심 살아온 거 봐 진짜. 다들 뿔이 잔뜩 났는데? 자자자 까르띠띠.
지금 일요일 저녁 11시 59분급 기분이다.
많이 많이 화난 거잖아. 이걸 풀돌을 안 해? 까르띠띠는 3돌이 풀돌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그럼 풀돌 했으니까 까르띠띠 코스 해? <laughs> 너 천재냐? 풀돌을 하던가 까르띠띠가 되던가? 3돌에서 뚫리지만 않았어도 이 정도 아니었을 뜻이라고? 누가 보면 진짜 따고 친 줄 알겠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딱 가성비 돌파해서 멈출 수가 있는 거지? 너무 완벽해서 말이 안 돼? 스토리 이렇게 쓰면 욕먹어? 그러면은 이 성난 민심 재밌는 것 같기도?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잔뜩 성난 모습을 제가 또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라는 생각이 잠깐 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카페에 똥쌀 쓴다고요? 미쳤냐? 진짜 불나는 거 보여줘.
그 얘기 후회 안 하는 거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면은 까르띠띠 코스를 가성비 3돌 한 기념으로다가 하겠습니다요. 네. 이 성난 민심을 어쩔 수가 없다.
큰일 났어. 저분 이미 의자에 싸고 있는 중이니까 카드 올라오기 전에 코스하기로 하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데르띠띠 츠유 코스를 정상화하며 찬양해.
<laughs> 산호까지 쓰자고요? 근데 마침 카르티시아가 4돌은 애매하고 3돌 다음에 6돌이래. 산호는 아끼도록 하겠습니다요. 와, 근데 나 있잖아. 까르띠띠 에코 새로 나오는 줄 모르고 다른 거 열심히 하고 있었다. 하... 열심히 캐고 있었는데 새로 나왔대요. <laughs> 그 다음에 코스튬 이것도 둘 다 사자. 오! 오? 야, 생각보다 노출도가 꽤 있는데? 궁 쓰면 달라진대요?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오, 아, 팔이랑 등이 날아간 거구나.
밑에서 보면 배 살짝 보이더라.
그렇네. 배 보인다. 배꼽 보인다. 와, 근데 생각보다 더 예쁜디? 이거? 와, 잠깐만. 얘 여기 <laughs> 성은 부분 파인 거 봐. 성은 숨구멍. 와, 근데 얘는 생각보다 가슴 되게 작네? 아니, 진짜 말랐다. 여기 이쪽 부분도 되게 말라서 뼈 쫙 보인다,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지는 뼈가 있는데? 국모션을 봐야 된다고?
몬텔리의 이름으로.
총 물총 됐으면 좋겠다. <laughs> 총 물총 되면 더 귀여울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카를로타스럽기도 하고.
대기모션 이 출구에 앉는다예요.
오, 귀엽다 이거. 아무튼 우린 승리했다고? 다행이야. 민심이 안정돼서 <laughs> 모두에게 좋은 결말. 근데 나 명조 하면서 이렇게 잘 뜬 적 처음이긴 해. 카르띠띠 명조에서 제일 고돌파냐고? 그치? 다른 젠니랑 로코코 2돌이고. 능량이 몇이냐? 와, 능량이 3돌!
츠유는 카르띠띠 뽑기를 돌렸고 카르띠띠가 되기로 했다.
<laughs> 맞지, 맞지.
해피엔딩.
해피엔딩이지. 와!
정말 눈뜨고 못 봐주겠네. 무대에서 날뛰지 마라, 거짓말쟁이.
내 안에 등장. 진짜 내 안에 등장. 오!